본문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를 만나요. 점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뱀의 이름입니다. 비단 구렁이라는 거예요. 이 뱀의 특성은 숨통을 조여와서 숨을 끊어놓는다 이 말이에요. 발버둥 치면 칠수록 그 결박이 세지고 절대 풀지 않습니다. 숨통이 끊어질 때까지. 그리고 숨이 딱 끊어지면 아가리를 딱 벌려서 그 짐승을 통째로 집어삼키는 것입니다. 이것에 엄청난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마귀를 뱀으로 비유하죠. 성경의 뱀은 흙을 먹고 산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흙으로 지어진 자가 있어요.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먹이가 바로 우리의 육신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일어나는 육신의 생각들, 정욕들, 음란한 탐욕, 돈을 사랑하게 만들고 자기를 사랑하게 만들고 사납게 만들고 끝날 줄 모르는 육신의 요구들로 원수는 역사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 결박의 영의 목적은 단 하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영적인 호흡을 끊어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와도요, 마귀에게 결박당한 사람 기도 잘 못합니다. 찬양할 때 막 자유하게 하나님 예배하지 못해요. 완전히 모든 전인격이 결박당해서 앉아만 있지 말씀이 안 들어가더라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그 마귀의 결박에 실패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찬양을 부르짖어 올려드렸다 이 말입니다. 내 영혼의 형편과 처지와 상황은 깊은 옥에 갇혀져 있지만 날 구원하실 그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그 찬양이, 그 기도가, 그 부르짖음이 하늘에 상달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제사를 올려드려 보십시오. 돌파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환경과 상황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결박을 풀어내고 자유케 될 수 있는 것은 예배에 있습니다. 부르짖음에 있습니다. 찬양에 있습니다. 감사에 있습니다. 실패를 할 수 없음을 고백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어려워, 힘들어, 짜증나, 죽겠어. 다 나를 결박시키는 고백들이. 자꾸 내 삶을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시인하십시오. 누가복음 10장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를 주셨대요. 뱀을 머리를 밟으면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주시는 권세는 무엇이냐? 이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마음에 새기며 실제적으로 이 말씀대로 오늘 우리의 삶에 재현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뱀을 밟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오늘 우리는 그 권세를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